전쟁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실천했던 이야기. 사랑과 평화다. 조금만 더 신경쓰면 죽지 않으련만. 작전 이 일째 칠월 십일 새벽이다. 먼동이 트면 새벽닭 대신 산새들이 울어준다. 그 울음소리는 지겨운 밤을 지새우고 먼동이 트기를 기다리는 밀림 속 전쟁터의 사나이들에게 반가운 소리였다. 그 맑은 새소리는 전쟁을 잊어버리게 했다. 넋을 놓고 듣다 보면 마음이 설레기도 한다. 그러다가 잠재의식 속에서 자식을 전쟁터에 내보내놓고 갖은 염려를 하고 있는 두메산골 어머니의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그의 목소리가 들리기도 했다. 내가 꿈에 보여 걱정했는데 잘 있구나. 부디 몸 조심이야. 꼭 살아 돌아와야 한다. 적들의 가슴에 총을 겨누지 말아라. 그들의 부모도 나와 같이 자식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적도 살고 너도 살아야 한다. 우리 과거에는 못 살았지만 한번 잘 살아보자. 네 형제들도 매일 네 얘기를 한다. 그리고 너를 위해 기도한다. 네 걱정을 너무 하는 이 어미를 보고 네 형들이 어머니 너무 걱정 말아요. 명석이는 안 죽고 살아와요. 어머니가 명 길라고 명석이라는 이름까지 지어줬으니까 이름값 하고도 남아요. 육이오 전쟁 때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폭탄이 명석이 십 미터 앞에서 터졌어도 파편 한 쪽 안 맞고 살았잖아요. 어머니 기도의 정성만으로도 살아오고도 남아요. 아, 베트남에서 우리보다 더 잘 먹고 잘 살아서 집에 있을 때보다 더 살쪘을 테니 걱정 말고 어머니 어서 밥이나 먹어요. 하며 나를 달래곤 한다.
새벽 미명, 맑은 새소리로 들려오는 사차원 속의 영음은 마치 어머니가 내 옆에서 평소 하는 말 같았다. 실상 전쟁터에서 장렬하게 싸우다 죽는 자도 있지만 어머니의 당부처럼 조금만 조심하면 죽지 않을 텐데 억울하게 죽는 자가 너무도 많다. 그야말로 생각 한번 잘못해서 인생을 오십 년 빨리 가는 수도 많다. 전쟁터에서는 자기 옆에 전우가 죽는데도 별로 의식하지 않고 적을 죽이는 것에만 정신을 몰두한다. 자기 생명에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죽을 자도 죽지 않으련만 참으로 미련하다. 인간은 두 번 죽지 않는다. 한 번 죽으면 다시 살 수가 없다. 실수하면 죽는 전쟁터다. 침착하지 못하고 조급하게 행동하다가 죽는다. 그 병사가 다시 살아난다면 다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어느 날 옆 이중대에서 있었던 일이다. 작전 중에 적의 땅굴을 발견하고 적이 있는 것을 보고 즉시 수류탄 세 개를 까 던졌다. 이제 쑥대밭이 되고 적의 시체도 뭉개져 개떡이 되었겠지? 하고 마음 놓고 들어가다가 굴 뒤쪽에 숨어있던 적의 총에 맞아 죽었다. 생각을 잘못한 것이었다. 적 공격에만 흥분이 되어 자기 죽는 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조급했던 것이다. 어느 때는 아군이 적을 사살하러 쫓아갔는데 시체 속에 죽은 척하고 있던 적이 뒤에서 아군의 뒤통수를 총으로 쏘고 달아난 적도 있었다. 전쟁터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다. 계산을 잘못하면 딴 세상이다. 사람이 한 가지만 생각하고 남만 죽이려 쫓아다니면 이 꼴이 되고 만다. 전쟁을 하지 않아도 인간들의 삶은 전쟁터와 마찬가지다. 역시 잘못 생각하든지 실수하면 죽게 되거나 전쟁터에서 중상을 입은 자같이 되는 법이다. 결국 전쟁터에서 불구자가 되듯 피할 수 없는 고통의 인생이 되기도 한다. 아멘.